자, 오늘 샌드박스 한번 간단히 살펴볼게요. 어, 일단 회원 모집하고 있으니까 네, 원하시는 분들 아래 오픈링크를 통해 연락 주시면 되고요. 네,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현재 삼만 육천오백 달러대 부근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일단은 완벽하게 과열기가 빠지기 시작했고 지금 알에스아이 포인트를 보면 육십 포인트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 말씀드렸던 삼만 오천에서 저항대 삼만 칠천 혹은 더 나아가 삼만 칠천오백 요 박스권 사이 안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추가적인 조정이 더 나올 수 있다라고 매번 말씀을 드려왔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눌리는 건 당연하다. 얘만 눌리면 문제지만 지금 웬만한 코인들이 다 눌리고 있어요. 보시면은 자, 현재 올라가고 있는 코인이 열 개도 되지 않습니다. 근데 나머지 코인들은 지금 다 하락을 하고 있죠. 어쩌면 당연한 결과예요. 그래서 물론 중요 자리 이탈한 거는 아쉽기도 하고 이십일 이평선이 이제 붙기 시작했기 때문에 좀 추세상으로 봤을 때 위태위태하다. 게다가 엠에이씨디로 봤을 때 하락 시그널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정이 더 나올 거라는 거를, 어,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불안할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얘만 조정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전과 달라요. 그리고 그 조정폭이 크지가 않습니다. 보시면은 어제 삼 점 오 퍼센트, 대부분의 알트코인이 평균 사, 오 퍼센트 하락이 나올 때 삼 점 오 퍼센트 나름 잘 방어했고요. 그리고 오늘 역시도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면 꽤 방어를 잘하고 있다라고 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장 자체에 악재가 있느냐? 절대 아니에요. 요거는 어제 나온 뉴스인데요. 자, 블랙록에 이어서, 어, 피델리티 역시 에스이씨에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출시 승인 신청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플러스, 자, 요거는 애널리스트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냥 썰 정도로, 그냥 찌라시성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에스이씨가 거래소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관련한 대화를 했는데 현금 결제 방식을 요구했다라고 합니다. 요거는, 어, 증권 시장으로 인정해 간다라는 겁니다. 디지털 화폐로서 정말 인정을 해 가겠다라는 거기 때문에 이거 매우 긍정적인 이슈가 될 수 있겠죠. 거기에 플러스 국제증권위에서 자, 암호화폐 규제 권고안을 완성해 가고 있는데 전통금융 수준 규제가 필요하다. 요 말은 말 그대로 전통금융으로 이제 인정해 가겠다라는 거겠죠. 그만큼 암호화폐에 대한 시선이 많이 바뀌어가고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샌드박스 조정 이후에 얼마든지 올라갈 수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역시 조정을 거쳐야 매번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제가 입에 닳도록 얘기해 왔습니다. 그리고 냉정하게 말씀드려도 지금 비트코인의 주봉상 보시면은 과열기가 붙어 있습니다.
얼마든지 조정이 더 나와도 이상하지 않고 조정을 받아야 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려왔죠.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오백오십 원짜리를 지켜주었으면 좋겠지만 일단은 냉정하게 이탈이 되었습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laughs> 얘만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 당분간 또 한번 요 구간이 좀 저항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커 보이고, 일단은 다가오는 이번 주 뭐 좀 조정 시그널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이십 일 이평선 중심이, 어, 중심선, 요 중심 이평선을 좀 잘 지키면서 가는지 요 정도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